타카야키 선수와 한국의 넘버원 파이터 임준수 선수의 대결이 시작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대한민국의 파이터 임준수 선수입니다.
할지 또 상대 역시 그런 부분을 어떻게 뭐랄까요, 공략을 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1라운드입니다. 인사이드 킥 타카야키.
타카야키가 초반에 인사이드 킥을 좀 살려줍니다.
네. 라이트!
오!
임준수!
자, 하지만 자, 유도 공격 좋죠.
자, 그리고 takedown 시도! Takedown! 임준수입니다.
임준수 초반 좋습니다. 자, 마운트까지 그대로 탔고요.
네, 상위 포지션.
타카야키 위기, 위기.
자, 그대로 다시 계속된 pounding인데 빠져나온 타카야키. 네, 살짝 돌려봅니다만 계속 맞고 있습니다.
타카야키 위기입니다. 지금 데미지가 있어요.
네, 그렇죠. 자, 밀어내고 있는 임준수 힘으로 누르고 있습니다.
아, 지금 120kg의 베이스가 좋은 임준수가, 자, 위기입니다.
네, 다시 pounding, pounding.
타카야키.
자, 고개를 계속 잡고 있는 임준수 선수인데요. 자, 양팔이 자유로 쫓는다. Pounding 다시 계속 찍어 누르고 있습니다.
하프 가드 임준수 유지해주는 거 좋습니다.
네.
계속 눌러주면서,
자, 임준수.
자, 지금 난타전.
라이트 임준수.
자, 임준수.
다시 라이트 왼손 걸립니다.
자, 타카야키 위기. 타카야키 지금 데미지 큽니다.
네. 잽으로 응수하는 타카야키. 어퍼컷 임준수.
아,
아, 지금 어우, 다운이에요. 다시 한번 pounding, pounding 경기 끝났습니다. 임준수의 화끈한 승리입니다. 장면 끝내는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끝까지 뭔가 이 피니시 동작까지 잘 가져갔던 임준수 선수예요. 1라운드의 KO 승리를 거두는 임준수 선수입니다. 바로 갑니다.
본인의 몸을 확실히 가눌 줄 아는 선수거든요.
그렇죠.
아, 이그나슈 스피드를 살리는 스텝. 자, 날래 보입니다만 임준수 기본적으로 복싱 굉장히 좋거든요.
네. 서서 돌면서 이제 붙을 채비를 마쳤습니다.
그 부분을 이그나슈도 좀 노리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펀치 공격. 계속 어깨로 페이크를 좀 많이 주는데요.
자, 하지만 임준수가 몹니다. 케이지로 슬슬 몹니다.
네.
하지만 사이드 스텝으로 빠져나오는 이그나슈.
로우 킥. 들어갈 타이밍 잡고 있습니다. 임준수.
오!
자, 그리고 자, 다시 pounding.
자, 지금 이나슈.
자, 올라가는데 pounding, pounding.
아, 지금 탭 아웃으로 경기가 그대로 끝이 났죠.
네. 아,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1라운드 아주 빠르게 끝이 났습니다. 임준수 선수의 승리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 루카스 타니 그리고 임준수 선수입니다.
펀치를 트레이딩 하는 거는 굉장히 좀 누구라도 부담될 만한 상황이거든요.
오늘의 co-main 경기입니다. 임준수와 루카스 타니 1라운드 시작됩니다. 프론트 킥 왼손!
오.
오, 타니도 지금 왼손을 한번 뻗어봤어요.
로우 킥 좋습니다. 임준수 상당히 빠르죠.
자, 저거죠. 임준수는 안 들어가죠.
네,
그렇죠. 오늘 또 엘보가 허용이 되는 룰이 또 변수입니다.
그렇죠. 로우 킥 밀려납니다. 루카스 타니. 약간 좀 겁을 먹었어요.
자, 타니는 그렇죠.
다시 들어옵니다.
아, 잽 좋죠 임준수.
왼손 잽 임준수.
자, 몹니다 임준수가.
다시 양손 들어옵니다. 다시 라이트 임준수. 임준수 타격전 끌고 가고 있습니다.
와, 지금 상대가 안 돼요.
어퍼컷.
자,
오! 자, 다시 넘어졌어요.
끝내야죠.
자, 들어오고 있는 임준수 선수입니다. 자, 오른손 오른손 들어갑니다.
끝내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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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야죠.
다시 왼손 계속 들어오고 있는 임준수.
끝내야죠. 끝내야죠. 아, 지금 타니가
아, 계속 들어오는데요. 자, 심판 referee stop이 나옵니다. 계속 펀치를 안 날리지 않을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지금 임준수 선수는.
그렇죠. 저기서 또 잠깐 멈칫하는 사이에 이 아래에 있는 타니 선수가 회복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referee stop. 임준수 선수의 승리입니다. 헤비급 타이틀 매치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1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5분 3라운드 경기 임준수 그리고 마제우스 실바 헤비급 타이틀전입니다.
실바 입장에서는 무시하고 맞을 수가 없는 로우 킥이고요.
네,
자, takedown
어퍼컷, 짧은 어퍼컷 임준수 다시 물러납니다. 상체를 계속해서 흔들고 있습니다. 원투 들어갑니다. 임준수. 자, 다시 양훅.
맞았죠? 자, 마제우스
네.
자, 오른손 좋았어요.
맞았죠? 그래서 증량의 어떤 후유증이, 아, 지금 잽 빳빳했죠?
아, 잽 좋아요.
아, 왼손
네.
좋았죠?
좋았고요.
맷집 있죠 임준수.
라이트 들어갑니다.
와, 좋았죠?
임준수.
아, 오른손
임준수
임준수의 분위기.
걸렸어요.
기회!
아, 이번에도 살아남기 위한 서바이벌 클린치 들어옵니다.
아, 오히려 마제우스가 와우!
네, 라이트. 오! 다운이에요. 마테우스 실바. 아, 지금은 제대로 하나 걸렸습니다. 계속되는 공격.
자, 계속 쳐야죠 임준수.
임준수, 임준수.
쳐야죠.
자, 들어오다가 하나 맞았습니다. 마테우스 실바. 자, 경기가 후끈 다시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자, 돌려주면 더 좋고요.
네, 마지막 라운드.
떼어내거나 돌려주거나.
네.
마제우스가 지금 마지막 욕심을 한번 부려봤는데 그걸 임준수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결정, 아, 이렇게 되면 이 low blow 같은 경우는 고의성이 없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반복이 되면 당하는 입장에서 경기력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감점을 줄 수밖에 없죠.
네. 네.
지금 마제우스 옐로 카드를 두 번 받았다는 점.
살짝 빼면서 네.
자, 지금 임준수 샤프해졌습니다.
그렇죠.
네.
들어가나요?
로우 킥 임준수.
자, 분위기 좋아요.
네.
자, 필요한 건 헤드샷.
로우 킥 좋습니다.
아,
임준수. 언제 나오게 될런지. 10초 안쪽의 시간. 마지막 라운드. 자, 이제는 두 선수 모두 체력을 소진해야 됩니다.
레드 115초 레드 3대 0으로
자, 3대0 레드 코너의 판정이 나왔습니다. 임준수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일단 여기 오신 여기 관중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생각보다 좀 초반에 잘 풀리지가 않아갖고 좀 답답한 마음도 있었는데 여기 오신 여러분들의 열화 같은 그 성원과 응원 때문에 제가 2라운드 3라운드 버티면서 힘을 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감사드립니다.